찬송가 이백육십칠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이백육십칠 장입니다. 주의 확실한 약속의 말씀 듣고 주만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나의 갈 길이 험하고 위험하나 항상 예수의 도우심 믿고 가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주의 보좌에 천사들 둘러서서 우리 구주를 높이어 찬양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예언자들과 왕들도 반열대로 황금길 따라 나와 찬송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우리 모두 다 그 반열 뒤따르며 함께 즐거운 찬송을 부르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십구 장 이십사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십구 장 이십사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다섯째로 아셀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갑과 할리와 베덴과 악삽과 알람멜렉과 아맛과 마살이며 미살이며 그 경계의 서쪽은 갈멜을 만나 시홀립낫에 이르고 해 뜨는 쪽으로 돌아 벳다곤에 이르며 스불론을 만나고 북쪽으로 입다엘 골짜기를 만나 벧에멕과 느이엘을 이르고 가불 왼쪽으로 나아가서 에브론과 르홉과 함몬과 가나를 지나 큰 시돈까지 이르고 돌아서 라마와 견고한 성읍 두로에 이르고 돌아서 호사에 이르고 악십 지방 곁 바다가 끝이 되며 또 움마와 아벡과 르홉이니 모두 스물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아셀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여섯째로 납달리 자손을 위하여 납달리 자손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렙과 사아나님의 상수리나무에서부터 아다미 네겝과 얍느엘을 지나 락굽까지요. 그 끝은 요단이며 서쪽으로 돌아 아스돗 다볼에 이르고 그곳에서부터 흑곳으로 나아가 남쪽은 스불론에 이르고 서쪽은 아셀에 이르며 해 뜨는 쪽은 요단에서 유다에 이르고 그 견고한 성읍들은 싯딤과 세르와 함맛과 락갓과 긴네렛과 아다마와 라마와 하솔과 게데스와 에드레이와 엔하솔과 이론과 믹달엘과 호렘과 벧아낫과 벧세메스니 모두 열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납달리 자손의 지파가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일곱째 단 자손 일곱째로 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 지역은 소라와 에스다올과 이르세메스와 사알랍빈과 아얄론과 이들라와 엘론과 딤나와 에그론과 엘드게와 깁브돈과 바알랏과 여훗과 브네브락과 가드림몬과 메얄곤과 락곤과 욥바 맞은편 경계까지라. 그런데 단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자손이 올라가서 레셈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음이라. 그들의 조상 단 이름을 따라서 레셈이라 레셈을 단이라 하였더라. 단자손의 지파가 그의 딸린 가족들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들의 마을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낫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아멘. 오늘은 사명을 우선시하는 지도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레아와, 레아와 라헬의 시녀들이 야곱에게서 낳은 자녀들의 지파가 상대적으로 기업을 늦게 분배받습니다. 그러니까 레아와 라헬이 직접 낳은 자녀들은 먼저 분배를 받고 그 시녀들이 낳은 자녀들은 나중에 분배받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셀 지파는 갈멜산에서부터 북쪽 시돈에 이르는 페니키아의 지중해 연안을 따라 여러 성읍들을 정착합니다. 갈릴리에 위치한 납달리 지파는 아셀과 스불론과 잇사갈 지파에 둘러싸여 있고 그 동쪽 경계는 요단강입니다. 단 지파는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유다 지파에 둘러싸여 있고 그 서쪽 경계는 지중해였습니다. 단 지파는 자신들의 경계를 확장해 헤르몬산 부근의 레셉을 점령하고 단이라 이름을 붙입니다. 이들은 처음 받은, 처음 분배한 땅을 상실했기 때문에 북쪽으로 올라가서 그 땅을 차지했던 것입니다. 사사기에는 분배받은 땅을 점령하는 데 실패한 단지파가 이주하는 모습이 사사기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정해주신 땅을 적극적으로 순종해서 얻지 못하고 잃어버린 그런 자들이 되었습니다.
일곱 지파 땅의 분배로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 대한 기업 분배가 완결됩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이끄심으로 마침내 가나안 땅이 이스라엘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복한 전쟁과 땅 분배를 주도했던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는 일이 남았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여호수아가 요구하는 딤낫세라를 그에게 주었습니다. 이렇듯 여호수아가 맨 마지막에 자기의 땅을 분배받은 것은 그는 지도자로서 책임을 다 감당한 다음에 자기 것을 취하는 그런 지도자로서 바른 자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자신의 유익을 뒤로하고 하나님께서 명령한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일, 그리고 분배하는 일을 마치고서 나서 자기의 땅을, 자기의 몫을 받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아, 사명을 자기의 유익보다는 자기의 맡겨진 사명을 성실하게 완수하는 지도자였습니다. 참 지도자는 자기의 유익보다 하나님 나라를 먼저 챙기는, 먼저 추구하는 자인 것입니다. 바로 자기 몫의 땅을 가장 나중에 받았던 여호수아는 참 지도자로서 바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나안 정복과 땅 분배를 주도한 여호수아가 가장 좋은 곳, 가장 먼저 요구할 수 있었지만, 그러나 그는 다른 지파에게 우선권을 주고 자신은 마지막 수위로 몰려 물러났습니다. 무력을 극복한 신앙이 아니면 참 가능할 수 없는 행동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권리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앞세우는, 타인을 배려하는 그런 지도자를 찾는 하나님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그런 은혜로, 그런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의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여 감사합니다. 여호수아는 자기에 맡겨진 사명을 먼저 감당하고 그 모든 걸 마친 다음에 자기가 요구할 것을 요구했던 그런 지도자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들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를 먼저 구하고 행한 다음에 내 유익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하나님 보시기에 기쁨이 되는 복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단지파가 헤르몬산 부근의 레셉을 차지하고 거주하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말씀에 순종하기를 더디한다면 내게 어떤 불이익이 발생할까요? 여호수아가 맨 마지막에 자기 몫의 땅을 분배받은 것은 무엇을 교훈하나요? 내가 마지막까지 책임감 있게 완성할 일은 무엇인가요? 우리 이 말씀을 묵상하시며 주 안에서 주의 선하신 뜻을 이루는, 정말 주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샬롬.